우리가 지난주는 화를 처리하는 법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는 또 주제를 바꿔서 그 바이블 빌리버 그 성경 교리에 대해서, 그러니까 잘 모르는 분들, 그렇죠? 진리의 지식에 대해서 무지한 외부 사람들, 교단 교회 분들이 오해하거나 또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나 또는 배교자들이 공격하는 그런 성경적인 바이블 빌리버 교리에 대해서 그들이 비난하는 것들 이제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바이블 빌리버 교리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저번에 이제 공부할 때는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구원에 대해서, 구약과 신약의 어떻게 구원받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믿음도 구약적 구원을 가져오는 구약적 믿음과 또 신약의 믿음이 구분될 수 있다는 그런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계속해서 이어서 또 대환란과 천년왕국의 구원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특한 바이블 빌리버 교리, 이제 오늘 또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그 구약 시대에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러니까 믿음과 행위가 결합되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개인에게 어떻게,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하신 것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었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또 이제 신약의 구원, 신약의 믿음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 믿음이라는 것이 이제 보편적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그 보편적인 믿음, 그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 영원히 보장되는 것이었죠. 구약 성도의 구약의 구원은 그 믿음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던, 노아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이제 말씀들을 보면서 각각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 또는 유대인들의 주셨던 그 유대인 말씀대로 순종을 하면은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의롭다고 여김 받는 것이지만은, 실제로 그 행위가 이제 나오지 계속해서 유지되지 못한다면은 또 그 구원은 상실해버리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대환란의 구원교리인데요. 이제 대환란은 이제 <clears throat> 환란 때에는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를 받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유지된다. 뭐 이렇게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가르친다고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면서 이상하지 않느냐 막 이렇게 해서 이제 비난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이 대환란 때 믿음과 행위가 결합된 그런 성경 문맥이 신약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시죠. 히브리서 10장 한번 열어보십시오. 이제 그런 자들 중에는 보면은 구약이든 신약이든 대환란이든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뭐 이렇게 행위가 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유지되고 이런 게 뭐가 필요 있느냐, 필요하냐 이런 식으로 비난하거든요. 근데 대환란 그리고 믿음 그리고 행위가 결합되어 있는 그런 말씀이 자 바로 히브리서 10장 37절 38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7절 38절. 예, 조금 있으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clears throat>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도 지난주에 많이 보셨던 말씀이죠. 그죠? 그러나 누구라도 뒤로 물러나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시간에 살펴보셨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가 38절에 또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그 37절에 나오는 조금 있으면이라는 그 표현이에요. 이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이 번역을 정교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37절에서는 조금 있으면 해라는 표현이 a little while입니다. A little while. 예. For yet a little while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a little while이라는 표현으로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제 명사로 쓰일 때는 일정 시간을 말하거든요. 그죠? 근데 이 a little while이라는 표현이 요한복음에도 나와요. 한번 열어보시죠. 요한복음 16장 한번 열어보시죠. 여기 히브리서에 손을 끼워 두시고요. 요한복음 16장. 요한복음 16장 16절 한번 보십시오. 16절에 보시면 잠시 후면이라고 돼 있죠. 그죠? 이 잠시 후면과 아까 보셨던 히브리서 10장 37절에 조금 있으면이 같은 영어 표현입니다. A little while. 이 두 개는 같은 표현으로 번역을 했어야 했는데 정교하지 못했죠. 뜻은 물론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서 여기 10장 37절에 a little while에 해당하는 게 요한복음 16장 16절. 자, 잠시 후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또 잠시 후면 너희가 나를 볼 것이라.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고 하시더라.
그 위에 럭크만 주석 성경 그 가지고 계신 분 보시면 환란 시대 유대인들을 겨냥한 잠언 이렇게 설명이 이제 붙어 있는데요. 여기서 잠시 후면 아까 히브리서 10장 37절에 조금 있으면과 같은 말이었죠. A little while. 그리고 이 요한복음 16장을 잘 읽어보시면요. 예, 잠시 후면 a little while이 몇 번이 나오냐면 7번 등장합니다. 같은 표현이. 그래서 이제 그냥 보면은 그냥 요한복음 16장 말씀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관한 말씀처럼 보입니다만은 요한복음 16장 21절에 보시면은 대환란의 그 냄새가 이제 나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인이 해산할 때면 그때가 다가옴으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고 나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난 기쁨 때문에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해산하는 여인은요, 환란 중에 있는 이스라엘과 연관해서 성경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사야서 23장이나 54장, 66장, 미카서 5장, 호세아 13장 이런 나중에 보시면은 그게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a little while이라는 이 연결고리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가 이렇게 교회 시대에서 대환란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서신이라는 그런 지식도 갖고 있지만은 이 표현을 고리로 해서 이 히브리서 10장 37절 문맥도 대환란의 문맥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처음 살펴보신 히브리서 10장 37절 38절은 대환란 기간과 관련이 있음을 아시고 봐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 나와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이 표현은 지난주에 공부하신 로마서 갈라디아서의 경우와는 조금 구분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다시 한번 보세요. 로마서 1장 17절 한번 열어보세요. 로마서 1장 17절. 로마서 1장 17절에 보시면은 이 복음 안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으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왔죠. 갈라디아서 3장 11절 한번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 돼 있죠. 예. 그런데 이 우리가 이제 오늘 처음 본문 말씀으로 보셨던 히브리서 10장에서는 그리스도를 믿되 행위를 수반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다시 히브리서 돌아와 보세요. 10장 37절, 우리 이제 신약에는 믿음만으로, 오직 믿음만으로 구원받고 그것으로 영원히 구원은 보장되고 유지됩니다만은 히브리서에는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성경적 신약 시대의 구원 교리와는 전혀 반대 방향의 말씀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에요. 38절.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뒷부분입니다. 그러나 누구라도 뒤로 물러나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뒤로 물러나면이라는 단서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분명 의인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만은, 예, 잘못하게 되면은 이래 뒤로 물러나서 미끄러질 수 있단 말입니다. 넘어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대환란 시대에도 쉽게 말해서 교회 시대와 마찬가지로 구원을 받으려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지만은 그것이 유지되려면은 뒤로 물러나지 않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행위가 뒤에 따라야지 그 구원이 유지된다는 말이죠. 근데 지금 우리 신약 시대에는 한 번 받은 구원은요, 영원히 보장되는 겁니다. 그렇죠? 미국의 바이블 believer들도 그걸 갖다가 OSAS라고 표현해요. Once saved, always saved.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한 번 구원받으면 항상 구원받아 영원히 보장된다. 그래서 OSAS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예. 어쨌든 이 대환란의 요 이제 문맥에서 요 그 부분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그 사실을 갖다 히브리서 이 10장에 있는 이 문맥을 이해하시면요. 이 히브리서 6장에 보시면요. 이런 표현 나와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이제 신약 성경에 있는 히브리서 6장에 이렇게 서 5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오는 세상의 능력을 맛본 자들이 만약 떨어져 나간다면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시킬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공개적으로 조롱함이라. 이 말씀 보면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예. 왜 그러냐? 히브리서가 신약 성도들의 이 말씀이 신약 성도들에 대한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누지 못하게 되면은 아, 구원을 상실할 수 있구나. 열심히 교회 나가고 헌금 내고 이제 새벽 기도를 갖다가 몇십 년간 죽을 때까지 해야지. 아, 그래야지 구원이 유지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버린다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 히브리서 6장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는 겁니다. 성경은 모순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다만 나누지 못하고 바로 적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모순처럼 보이는 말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대환란 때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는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 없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통상 구약과 대환란 때를 믿음과 행위 체계라고 설명을 합니다만은 엄밀히 비교하자면은 구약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뭐였습니까? 그 하박국 2장 14절 말씀처럼 자기 믿음이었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이었죠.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라고 하신 것을 믿는 것, 율법을 믿고 그대로 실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렇게 실행하는 것, 행하는 것이 포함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과 행위가 결합된 것이라고 이제 구약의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대환란도 믿음과 행위라고 해서 이제 그걸 갖다가 완전히 똑같다라고 말하면 조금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환란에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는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보장되는 것이 아니어서 끝까지 견뎌서 행함으로 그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상실하는 시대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끝까지 자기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선한 행위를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런 모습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와야 구원이 유지된다고 가르치는 자들은 이 대환란적 그런 교리를 가지고 지금 은혜 시대에 적용하려는 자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구분을 정확하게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믿음의 행위가 따라야 그 구원이 유지된다. 대환란 때는. 그런 의미에서 믿음과 행위가 결합되어야 한다. 결합되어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 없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견디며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등 행위들이 따라야지만 구원이 유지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주사, 예방주사 맞는 거라든지 뭐 어떤 그런 짐승의 표를 갖다가 받지 않아서 끝까지 저항함으로써 구원을 이제 받는다. 그거를 갖다가 그 주사를 맞으면 구원을 상실해버리고 영원히 저주받는다. 이렇게 가르치는 자들도 이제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잘못 적용한 거잖아요. 그죠? 성경을 바르게 나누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근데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엄청 많아요. 몇십만 명이 따라갑니다. 예. <laughs> 근데 너무 좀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교리가 바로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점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장 5절 한번 열어보세요. 요한계시록 1장 5절. 자, 요한계시록 1장 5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관한 얘기입니다. 신실한 증인이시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첫째로 나시고 땅의 왕들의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자신의 피로 우리의 죄들에서 우리를 씻기시고, 맞죠? 이건 우리 얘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요한계시록 7장 한번 봐보세요. 제가 거기 세대주의에 대해서 간단히 강의 드릴 때 성경은 바르게 나눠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바르게 나누는데 뭐냐, 신약 구약으로만 딱 나누는 것도 아니고 책 안에서도 나눠야 될 때도 있고 한 문장 안에서도 나눠야 될 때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신약 성도들의 그 기본 교리가 되는 말씀들은 바울서신, 그러니까 로마서부터 빌레몬서까지의 그 말씀이 우리의 기본 교리의 틀이 되는 것이고 기초가 되는 것이고, 이것을 갖다가 정확하게 공부를 하신 다음에 다른 시대의 교리들하고 구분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지 혼동을 겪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7장 14절 보세요. 내가 그에게 말씀드리기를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들은 대환란에서 나온 사람들이 자기들의 옷을 씻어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였느니라. 잘 보세요. 옷을 씻었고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였다고. 지금 아까 1장 5절에서는 그 우리 자신을 갖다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는데 이 사람들은 옷이 나오고 있습니다. 옷을 씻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희게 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요한계시록 1장 5절과는 다른 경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바로 이제 환란 성도들에 대한 것인데요. 이제 자신의 옷을 갖다가 이제 순교를 통해서 적그리스도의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의 우상의 형상에 이제 절하지 경배하지 않는 사람은 목잘림을 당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죽음으로써 자신의 끝까지 지키는 그런 이제 그 믿음을 행위로 그렇게 지켰잖아요. 끝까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한 경우에 있어서 이제 구원을 받게 되는 환란 성도의 얘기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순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는 이 경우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옷은요, 성경을 공부해 보시면은 자신의 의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의를 내세울 게 없죠. 그래서 로마서 3장 14절에 나중에 찾아보지 않겠습니다. 그 보시면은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죠? 예. 그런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계시록 14장 12절 한번 보십시오. 계시록 14장 12절. 계시록 14장 12절. 여기 성도들의 인내가 있으며 여기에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있느니라. 그냥 나오죠. 그죠? 대환란 때 어떤 것인지. 그죠? 예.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 인내 끝까지 견디라는 말. 그죠? 여기에 하나님의 계명들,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계명. 그리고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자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우리 신약 성도들의 경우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 거기 16절에 보시면요. 이래 보세요. 14장 16절에 보시면은, 예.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그의 낫을 대어 땅에서 곡식을 거두시더라. 이 부분이 땅의 곡식, 곧 이제 교리적으로 환란 성도를 가리키는 부분인데요. 환란 후 휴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환란 전에 휴거되고 또 대환란에서 끝까지 견뎌서 자기 믿음을 지키고 그래서 순교하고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환란 성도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 바로 전에 얼마 전에 그 이제 휴거를 하는데 환란 성도들의 휴거에 관한 구절이 요한계시록 14장 16절입니다. 자, 그리고 요한계시록 15장 3절도 보십시오. 다 연결이 되죠? 이제 우리와 다르게 구원을 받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15장 3절 보시면은 우리는 대환란을 통과하지 않죠. 그죠? 대환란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구분 못하니 그렇게 된 거예요. 15장 3절 보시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종, 잘 보세요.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 그죠? 모세와 어린 양이 나옵니다. 그렇죠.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예. 부름에 말하기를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의 행하신 일이 위대하고 놀라우니 성도들의 왕이여 주의 길은 의롭고도 진실하나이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대환란 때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지만은 그것이 유지되려면은 끝까지 견뎌야 되고 그 행위가 계속해서 유지되지 않으면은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형상에 경배한다든지 짐승의 표를 받는다든지 이러면은 이제 거기 아까 보셨던 그 히브리서 6장 말씀처럼, 그죠? 예, 영원히 저주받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 은혜 시대에 그렇게 된다고 얘기하면서 그 비슷한 예방주사 받는 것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예, 그런 것들이 실제로 나중에 등장할 진짜 그 짐승의 표의 예행 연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게 우리 몸에도 나쁘고 안 좋다는 걸 우리도 알고 있죠. 제가 그 용어를 쓰지 않는 이유는 검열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예방주사라고, 그죠? 흰신으로 표현하라고 뭐 그런 사람도 그런 말도 있던데, 하여튼 그런 것들을 아셔야 된다는 것이죠. 예, 지금 항상 예행 연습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예행 연습은 진행되고 있고, 이제 참으로 인간이 하기로 마음먹은 일은 하나님께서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노아의 그 홍수가 일어나기, 그 노아의 때처럼 그런 일들이 이제 다 일어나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걸 알면서 막 두려워하고 막 불안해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성경대로 일어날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그 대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주님께서 공중에 오셔서 우리를 불러서 올라갈 것이기 때문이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 다 처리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륜에서, 이 시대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고 또 복음 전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자, 천년왕국 때는 어떻게 되느냐? 천년왕국 때는요, 행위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는 것이 왜 구약에는 믿음과 행위고 또 신약에는 믿음만으로 받고, 어떻게 또 대환란에 와서는 또 믿음과 또 행위가 또 되고 천년왕국 와서는 또 행위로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든 걸 나눠 놓으니까 다 통일된 어디 중국집이나 이런 데 가면 다 뭐 하나로 한 메뉴로 통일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싫은 거예요. 예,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일단은 거부하고 비난하고부터 보지 않습니까, 인간들은. 왜냐하면 자신을 부인해야 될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알아보지도 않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교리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주석서에 나온 내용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것으로 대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천년 기간에는요, 믿음 없이 행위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럭크만 목사님이 설명하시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년 기간에 이 지상에 눈에 보이도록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오시면은 그러니까 Kingdom of Heaven하고 Kingdom of God, 그렇죠? 그러니까 직역하자면 하늘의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 이래 돼 있는데 어쨌든 Kingdom of God, Kingdom of Heaven, 물리적인 Kingdom of God은 이제 영적인 이제 왕국이고 Kingdom of Heaven, Heaven은 천체 하늘이잖아요, 그렇죠? 예. 결국에는 우주까지 다 뻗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죠. 지구도 따지고 보면은 둘째 하늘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셋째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부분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인 왕국, 영적인 왕국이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서 다윗의 보좌에 앉아 통치하시는 동안에 동시에 존재합니다. 예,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년 기간에 지상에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그때, 이제 그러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예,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을, 근데 그 믿는데, 그걸 갖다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자, 믿음이 필요가 없습니다. 눈으로 실제로 볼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왜냐하면 성경에서, 로마서 8장 24절에서는 제가 좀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빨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로마서 8장 24절에서는 이는 우리가 소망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음이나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라 사람이 보는 것을 왜 바라리요? 이런 말씀이 나오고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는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니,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눈에 보이도록 통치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믿는 데는 믿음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 기간에는 럭크만 목사님은 믿음이 없다라고 단언하시고 있어요. 그리고 천년 기간에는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그 구원받는 방법이 어디 나오냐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 마태복음 5장이 뭐예요? 이 교단 교회에서 참으로 좋아하고 책도 내고 늘 뭐 이런 말씀 가지고 묵상하고 좋다 하고 나누고 있는 그 산상수훈. 예, 산상수훈이 천년왕국의 헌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켜야 될 헌법. 예. 그리고 6장에는 주기도문이 나오죠. 주기도문. 그리고 7장은 믿음이 없고 이제 행위로 구원을 받는 그런 내용들 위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부분을 갖다가 교회 시대에 죄인이 구원받는 방법으로 가르치는 목사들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은 잘 가르친다고 생각하고 열심을 다해서 그렇게 하지만은 실제로 그 사람들을 지옥으로 넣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본인도 지옥에 떨어져 생각하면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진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열성과 열심과 성실이 반드시 진리로 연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죠? 예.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을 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바른 말씀에 대한 기준이 없으면은 그렇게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보시면요, 이 전체를 통해서 행하고 행하고 행하라는 그런 명령들이 나옵니다. 믿음은 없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5장 9절에서는 판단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도 판단받지 않을 것이라. 그런데 신약에서는 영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순되잖아요. 그럼 나눠야 되잖아요. 그죠? 예. 화평케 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울 것이며, 마음이 순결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런 말씀을 다 들어봤을 겁니다. 근데 여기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렇죠? 천년 기간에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보고 바보라고 말하고 욕을 하면 즉시로 지옥에 떨어질 위험에 처한다는 겁니다. 천년 기간에서 자기 형제에게 까닭없이 화를 내는 사람은 공회에 넘겨집니다. 이거 우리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원 받으셨잖아요. 근데 저기 누구한테 화가 나서 그냥 흥분해서 그렇게 고함도 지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지옥 가는 겁니까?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천년 기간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이제 법정으로 끌고 간다. 그러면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넘겨주기 전에 결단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행위로 인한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 마태복음 7장 한번 열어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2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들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나의 집을 반석 위에 지은 현명한 사람과 같다 하리니. 예. 그렇죠? 행위를 강조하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성격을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이 은혜 시대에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을 통한 은혜 위에 아무것도 더하지 않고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믿음만으로 받는 구원받는 이 은혜 시대에, 그리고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는 이 시대에 아무리 밤새도록 산상수훈을 붙들고 기원한다고 해도, 기도한다고 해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 천년, 그리고 천국이란 말은 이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을 Kingdom of Heaven이라고 했죠. 그죠? 예, 하늘의 왕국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늘이 하늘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물리적인 천체입니다. 천체, 그죠? 지구도 그 하늘에 속해 있단 말입니다. 자, 그거는 좀 더 나중에 설명드릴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 기간에 사람들은 믿음 없이 행위로 구원을 받습니다. 참고로 천년왕국 때는요, 구원받지 않고도 대환란에서 어떻게 잘 숨어있어 살아남아서 천년왕국 시대로 들어가는 자들이 있을 것인데 이 사람들 믿음이 없잖아요. 그런 거듭나지 않은 본성을 가진 사람이 그 성품이 그대로 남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죠? 행위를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천년 기간의 끝에 사탄이 풀려나게 되는데요. 사탄은 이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의 무리가 그 이제 무리를 갖다가 자신의 군사적인 지휘 아래 다 모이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을 대적하게 되는데, 왜냐? 이런 사람의 특징, 보통 오늘날의 인간들의 주요 특징, 예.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 대해서 늘 불평하는 자들, 합당한 권위, 그런 권위에 대해 불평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주님의 엄격한 규율, 권능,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자들은 또 사탄을 따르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짧은 시간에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은 잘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영적 할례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시간이 다 돼버렸습니다. 빨리 한다고 빨리 했어도 그만큼 내용이 깁니다. 가지고 보면은 실제로는 또 많은 시간을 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영적 할례부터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무슨 광대들이 하는 소리인 것이냐 막 침을 튀기면서 비난하던데 몰라서 그런 것이죠. 예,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